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신축 매물이 수도권에 약 1000개 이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이 아니더라도 찾으시는 위치, 금액 문의주시면 여러분들의 눈과 발이 되어서 내 옷처럼 딱 맞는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드림하우스를 현실로 만들어드릴 마법같은 채널 포근한 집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신축 현장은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신축으로는 부천에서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고 2개 동 84세대, 방 3개, 욕실 2개, 22평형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빌라의 최대 단점이 주차 문제인데 오늘 우리 집 주차는 겹주차 없이 자주식 100%로 사용 가능하시고 지하 주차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동 동선에도 너무 좋다고 보시면 되고 주차 문제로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이 편리하게 생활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축 빌라로는 가장 저렴하다는 오늘의 집, 바로 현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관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실 수 있죠. 2억 초반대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훌륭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신발장 한쪽으로 키 큰 장 3칸 잘 들어가 있고 하부 띄움 시공에 간접 조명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꺾인 구조여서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겠고요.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억 초반인데 중문 설치되어 있는 신축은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부천 초역세권에 이런 집이 있다는 게 놀라울 따름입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우리 집 내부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만나보실 공간은 첫 번째 방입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약 2600에 2600 정사각형 구조로 잘 나와 있고요. 한쪽으로 침대 배치하셔도 맞은편으로 책상이나 아니면 수납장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일자로 길게 잘 들어가 있으면서 메인 전등까지도 LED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 만나보셨고요. 맞은편에 두 번째 방 위치해 있는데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데 약 2300에 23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도 우리 어린 자녀 방으로 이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옷이 많으신 분들은 이쪽 방 한 칸을 전체적으로 드레스룸으로 한번 꾸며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바로 옆에 또 좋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 안쪽으로 세탁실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로지 세탁실도 이용하시라고 만든 공간 같은데 밑으로 세탁기 설치하시고 위쪽으로는 자주 사용하시는 세탁용품 같은 거 배치하시면 깔끔할 걸로 보입니다. 자, 이런 좋은 공간도 있는데 2억 초반대부터 시작을 한다는 게 계속 놀라울 따름인데 옆에 한번 메인 욕실 보시겠습니다. 메인 욕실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양변기 설치되어 있으면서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메인 욕실까지 살펴보셨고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우리 집 공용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 구조로 잘 나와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약 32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금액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넓은 평수는 아닙니다. 전용 제곱은 52타입, 실사용 면적 18평, 20평 정도 보시면 되는 사이즈니까 그 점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쪽으로 4인 소파 자리 마련되어 있으면서 맞은편으로는 한 65인치 TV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천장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으면서 환기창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 창 밖으로는 나무 조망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유사 숲세권 느낌으로 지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거실 살펴보셨고 맞은편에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주방은 일자 구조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일자 구조이지만 이쪽에 식탁 하나 배치하시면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 완성될 걸로 보이고요. 우리 4인 가족까지 식사할 수 있는 자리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한 칸 들어가 있으면서 조리대 공간도 여유롭게 나오는 모습 볼 수 있고, 오늘 우리 집 주방 환기창까지 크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 쪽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해서 기름때 잘 지워진다는 장점 보실 수 있고, 상부장, 하부장 여유롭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연한 그레이톤의 컬러로 조합을 해서 조금 더 밝고 모던한 느낌도 같이 가져갈 수 있겠죠. 사각 대형 싱크볼 설치되어 있으면서 수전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다소 죽을 수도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는데 이런 공간에 알짜배기 수납장을 따로 마련을 함으로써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거실을 가로질러서 마지막 안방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방 사이즈는 약 3300에 3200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천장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도 넓게 들어가 있으면서 더블 사이즈, 퀸 사이즈 침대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자, 안방 보셨고 마지막으로 부부욕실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부부욕실 거울 수납장 들어가 있고 세면대 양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볼일 보실 용도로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구조 전부 다 만나보셨는데요. 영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평수는 그렇게 막 넓은 평수는 아닙니다. 그 대신에 부천에서 신축으로는 가장 저렴한 2억 초반부터 있으니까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